어느 전도자가 길을 지나가다가 거리에서 구걸하는 거리인 앞에 섰습니다. 주머니를 뒤졌습니다마는 마침 그의 주머니에는 한 푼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차마 연민 때문에 그대로 지나칠 수가 없어서 전도자는 손을 내밀어서 거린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면서 말을 했습니다. 형제여, 마침 내게 준비된 것이 없군요. 그러나 당신의 손을 잡아드리고 싶소. 부디 용기를 내서 일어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새 생활을 시작해 보십시오. 이 거린은 눈물을 흘리면서 대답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나를 도와준 모든 이들보다 더욱 값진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예화는 전도자의 아주 따뜻한 사랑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 예화와 반대로 사랑이 없는 구제를 한다면 어떨까요? 받는 입장에서 모멸감으로 괴로워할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께 사랑이 없이 드린다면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 최선의 것, 최고의 것으로 드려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의 배경이 되는 금송아지 사건을 잠깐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모세는 출애굽기 32장 31절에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여호와께 큰 죄를 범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저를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모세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내려온 것을 보면서 이른 바대로 언약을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모세는 양을 번제와 화목제로 드린 후 그 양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의 피를 뒤집어 쓴 것입니다. 이제 모세와 장로들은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모세는 어느 정도 시내산 어느 정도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그러면서 다시 시내산을 더 올라갑니다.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올려봅니다. 그러니까 연기가 자욱하고 산에 맹렬한 불 같은 것이 보였다고 출애굽기 25장 말씀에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가 40일이나 안 내려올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그들은 기다리다 지쳐서 그만 하지 말아야 할 잘못을 행합니다. 모세가 그때는 시내산 위에서 여러 가지 언약을 받고 또 성막은 어떻게 만들고 또 제단은 어떻게 말고 또 번제와 제사는 어떻게 드리는지 하나님께 직접 계시를 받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들고 내려와 보니까 이런 사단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의 우상인 아피스를 떡하니 만들고 자기 만족에 도취해서 있었습니다. 애굽은 이 아피스라는 그 황소를 섹스와 다산의 상징으로 섬겼었습니다. 그들이 애굽 사람들의 축제를 흉내내면서 여러 장신구를 착용하고 즐기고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피로 세웠던 언약이 파괴되는 순간을 모세가 목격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축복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모세도 기다리지 못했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서도 기다리지도 못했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보호도 파괴되고 없어지는 것입니다. 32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 진멸시키겠다는 그런 의사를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모세는 첫 번째 간절한 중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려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급하게 화를 내면서 그 현장에 있었던 레위 사람들로 또렷한 우상 숭배를 한 사람들 3,000명을 죽이게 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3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모세가 그리 행해도 가나안으로 하나님은 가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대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직접 가지 않으신 본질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서 또다시 이런 사태가 일어나면 이번엔 내가 다 너희를 진멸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인을 가까이 할 수도 죄인과 교제할 수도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은 다행히도 회개의 태도를 보입니다. 아주 슬퍼하고요. 또 자기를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33장 12절에서 13절 말씀에 다시 한번 더 요청을 합니다. 주의 백성으로 여겨주십시오. 저보고 가라고 하셨는데 누구랑 같이 가야 되는지 말씀 안 해주셨습니다. 주의 백성으로 여겨주십시오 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15절부터는 확실히 의사를 드러내는데요. 출애굽기 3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이제 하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번복하시고 내 말대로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겨주시고요, 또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겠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뒤에 계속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돌판을 준비해서 시내산에 다시 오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그 절기에 대한 언약을 새롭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여기에 있는 거죠. 유월절, 안식절, 칠칠절, 수장절 모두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과 관련된 그러한 것들을 다시금 우리에게 되새기게 해주는 하나님의 의미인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절기하면 상당히 우리에게 부담이 있는데요. 뭘 지켜야 되고 뭘 드려야 되고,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마음이 보통 마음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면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상황에 기다렸겠죠. 그러나 기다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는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는 만약 대제사장이 그곳에 들어갔을 때 흠 있는 양을 만약에 바쳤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대제사장은 죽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함께하는 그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시려고 이제 선민들을 이제 막 준비시키고 이제 시내산을 떠나려고 이렇게 막 하려고 하는 참이었는데 이런 사단이 일어난 것입니다. 시내산에 임재한 연기와 불 같은 형상을 봤다면 그들은 이제 기다리기도 할 법한데 그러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기 만족이 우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 우상은 내 안에 탐심을 부추겨서 영적 싸움에서 여러분 지게 하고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풍요로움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알렉산더 왕이 이끄는 군대가 페르시아를 쳐부수기 위해서 전진하고 있었던 일입니다. 군인들은 패전을 결심이라도 한 듯이 아주 힘없게 터벅터벅 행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알렉산더 대왕은 그들이 왜 그렇게 힘없는지 재빠르게 알아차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군인들은 여러 전투를 거쳐가면서 취득한 노획물이 많이 있었는데 그 몸에 잔뜩 지니고 다니니까 마음이 흔들린 것이죠. 이에 군인들의 행군을 알렉산더 왕은 잠깐 멈추게 해서 그 노획물들을 다 모으게 했고 그것을 다 태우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 명령의 군인들은 아주 심한 불평을 늘어놓았지만 결국 그렇게 다 했습니다. 그 이후 페르시아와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군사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싸운다면 잘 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절기는 수확 시기입니다. 칠칠절은 첫 보리 수확 시기에 첫 보리단을 가지고 흔들어서 시작이 되는 절기이고요. 수장절은 과일이 늦게 또 따지 않습니다. 늦가을까지 다 이제 수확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드려지는 절기입니다. 이렇게 수확물 거두는 시기가 탐욕과 싸우게 되는 가장 힘든 시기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절기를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볼 때는 목마른 사슴이 되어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쥐어짜는 게 아니고 우리 과거를 되돌아보고 고난 가운데 구원해 주신 나를 바라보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목마른 사슴이 되어 계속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때나 또한 지금이나 앞으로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구원받으려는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냐면 그 양의 피, 십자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피의 언약 아래 있으면 세상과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풍성한 수확 가운데서도 구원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안정장치를 만들어 주셨는데 그게 바로 절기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애굽 사람들의 은과 금과 보석을 착용하면서 서로 비교해 보면서 그랬겠죠. 그러고서는 기껏해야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쩌면 우리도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조금씩 그것을 모아서 재능을 발휘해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아마 그 당시 최신 기술의 우상 제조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의견을 따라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전장치는 이제 우상 앞에서 기쁨에 취하지 말고 1년에 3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추수의 기쁨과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누라는 질투의 안전장치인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는 하나님의 안전장치 중 핵심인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감내하신 것이 있을 거예요. 그 희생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어린 양의 피인 것이죠.
신명기 32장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분깃에게 부어주시는 사랑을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죄를 졌으면 우리가 죽어야죠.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할 때 왜 우리가 죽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를 위해서 큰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스리시고 가꾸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희생구십니다. 이런 사랑을 하나님께서 부으심에도 세상을 흉내내고 자기를 인도할 신이다라고 하면서 즐거워하면서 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괴로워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민수기 9장에 시체로 인하여 부정해도 여행 중이어도 예외 없이 유월절 집회에 꼭 참석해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날, 마지막 날 집회는 꼭 참석했어야 했어요. 그래서 피의 언약을 보게 하셨어요. 모여서 그때를 상기하고 세상을 흉내지 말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호하심은 부모의 훈육을 받는 것이 기본적인 것일 텐데요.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는지를 너희가 보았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독수리 새끼를 보호하셨다라고 이사야 말씀에 말씀하신 말씀과 비슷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언약의 피는 완벽한 보호입니다. 끊임없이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러한 보호인 것입니다. 변화가 심한 요즘 세상은 유행에 따라서 여러 상품을 바꿔갑니다. 심지어 사람도 상품이 되어갑니다. 시대의 흐름을 주도하려고 너도 나도 아주 애씁니다. 변하지 못하는 상품이나 사람은 시대와 동떨어졌다고 해서 무시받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고 또 세상에 만든 그런 만족에 자신을 맞춰가면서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북미에서 유적을 탐사하던 답사단이 한 오지에서 광부가 기거했던 것으로 보이는 그런 오두막 집을 찾았습니다. 집안에서는 두 개의 해골과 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왜 이 두 광부는 금을 다 모아놓고 있었는데 거기서 죽었을까요? 이 질문에 한 단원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들은 금을 계속 캐다가 겨울이 그 북쪽에서는 일찍 온다라는 것을 잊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이들은 적당량의 금을 가지고 빨리 겨울이 오기 전에 빠져나갔어야 하는데 눈보라가 닥쳤고 그때는 이미 식량이 또 바닥났을 것입니다. 물론 금은 아무 소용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금은 세상에서의 가능성이죠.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도 우리는 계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시내산 위에 맹렬히 타고 있는 불의 뜻이 무엇인지, 그 불의 뜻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뜻은 새 언약이신 대제사장에게 맞춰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맞춰져 있습니다. 사람의 흠을 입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죽임을 당한 그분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그분을 우리에게 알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1장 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우리는 매 순간마다 십자가에 시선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속제물이 되고자 모든 피를 다 쏟으시면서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거기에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21절 보시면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6일 동안 게을리 살았던 사람보다는 6일 동안 열심히 사는 사람이 안식일에 값어치가 더 큰 것은 당연한 것이죠. 결실을 맺어야 할 그 농부는 아주 바쁩니다. 옛날에는 뭐 쉼이나 여가 활동 같은 것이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밭을 경작하는 사람은 뭐 호미 쟁기를 들어서 땅을 긁고 풀을 메고 뭐 태우고 고랑을 내고 뿌리고 아주 가꾸는 일들이 많습니다. 과일을 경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을 모아서 가지를 치고 베고 따고 뭐 실어 나르고 실어 오고 뭐 여러 가지 일들 많이 할 것입니다. 가축은 어떻습니까? 일을 하면 정말로 갑작스럽게 바쁜 일도 많고요. 특별히 또 꼭 해야 되는, 그때 꼭 해야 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 없이 안식일에 쉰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일과 이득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게 아니고 그러한 우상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게 아닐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런 농부도 있을 겁니다. 걱정을 한아름 안고 있는 농부. 이 사람은 바로 내년에는 땅의 안식년이어서 이제 내년에는 농작을 작물을 못 기릅니다. 그래서 올해는 적어도 2년치의 소출을 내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1년치, 2년치는 고사하고 1년치 양식도 대비하지 못한 그런 농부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안식일 아주 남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겸허히 구하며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가족이 내년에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안식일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은 안식일에 육체적인 쉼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회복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명령을 부지런히 여러분 복종하면 안식의 참 의미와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예수 안에서 잠든 자들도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부활을 위한 예행 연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몸은 이 땅에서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지만 죽으면 새로운 몸이 됩니다. 사실 고난을 당해봐야 우리가 아픈 사람을 알 수 있고 하지 않습니까? 고난을 당해봐야 우리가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슬픔 당한 사람에게 주시는 이 따뜻한 회복이야말로 세상의 어떤 만족과 부유함과는 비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안식일의 회복과 부활을 분명히 경험합니다. 부활에 관한 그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는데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좋으나 하나님을 사랑함이 더욱 선하다. 그러나 하나님을 자기 속에 부활시킴은 더욱 선한 일이다. 주일뿐만 아니라 매 순간 주님께 부지런히 나와서 우리를 회복해 주시는 도우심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신 회복의 기쁨은 다시 태어난 듯한 그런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되는 그날이 꼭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해리 림머 박사가 이집트에 여행을 할 때였습니다. 그는 세련된 어느 도시 한 주지사하고 종교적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 박사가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분 자신과 교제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주셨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이슬람 교도인 그 주지사가 말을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창조하신 피조물 가운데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리머가 이렇게 말을 이었는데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코란을 통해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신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그 섭리를 나타내고 계십니다. 주지사는 하나님은 예언자 모하메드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고 계신다고 우리는 믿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에 죽으셨다고 이렇게 생각해요. 모하메드 역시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리머는 다음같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자신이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입증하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슬람교도인 이 사람은 머뭇거리면서 눈을 아래로 떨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예언자 모하메드가 죽은 이후에 관한 어떤 자료나 말을 한 것이 갖고 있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최상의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보혈로서 구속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도우심으로 회복의 축복을 영원토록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상과 관계하지 않은 나의 최상의 것을, 나의 전부를 준비하시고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 정말 최선의 것으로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을 회복하시고 독수리와 같은 그런 보호 아래 거하시고 또한 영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죄와 유혹 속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도우시는, 보호하시는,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축복과 보혈의 상급을 많이 받으시는 우리 도우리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